네, 조국 전 법무장관의 아내 정경심 씨가 오늘 오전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출석했습니다. 이번 검찰 수사의 최대 분수령이죠. 검찰과 조국 전 장관 측, 또 정치권도 오늘 법원의 결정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먼저 출석하는 정경심 씨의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재판에 성실히 임하겠습니다.
표창장 위조한 혐의 인정하십니까?
재판에 성실히 임하겠다 이 한마디만 남겼습니다. 사실 정경심 교수 그동안 내 사진은 특종 중에 특종이라고 말해왔었죠. 그만큼 언론을 굉장히 의식했을 텐데 그래서 검찰의 포토라인도 피했는데 법원의 포토라인은 피하지 못했군요.
네, 그렇습니다. 피하지 못했습니다. 이 첫 공개 수사를 시작한 지 55일 만에 이제 포토라인에 선 건데요.
네.
처음 포토라인에 선 만큼이 좀 다소 긴장한 모습도 보였고요. 검찰이 영장 청구하면서 적용한 혐의는 11가지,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논란을 처음 촉발시킨 이 자녀 입시 비리 의혹입니다. 각종 문서를 위조했다는 의혹이 중심이고요. 이 사모펀드를 통해 불법 수익을 취득했다는 혐의, 그리고 이 검찰 수사 과정에서 증거를 인멸했다는 혐의도 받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까지 7차례 조사를 받으면서 사실 한 번도 정식으로 모습을 드러낸 적은 없죠. 지금 혐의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네, 여러 가지 혐의가 계속 나오고 있죠.
네.
정 교수 본인이 이 자신의 사진을 특종 중에 특종이라고 표현할 만큼 이 언론 관심에 대해 불편함을 드러냈는데 오늘 처음으로 스스로 모습을 드러내긴 했으나 이 재판에 성실히 임하겠다고 간략히 말하고 법원에 들어갔습니다.
네. 정 교수의 출석 모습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손을 아주 가지런히 모으고 있고요. 아주 어두운 계열, 한 회색 빛깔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러한 스커트 정장을 입고 법원에 들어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저런 의상 선택 이런 것도 변호인과 아무래도 상의를 하겠죠.
예. 예, 저희가 항상 저런 부분까지 뭐 가방을 어떤 걸 들고 갈 거냐, 들지 않을 거냐 이런 것도 상의를 하거든요.
네.
특히 이렇게 공개 소환돼서 이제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경우 또 여기에 대해서 비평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상의를 하는데 보통 무채색을 권고하죠. 무채색을 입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안경은 본인이 원래 쓰시던 거니까 이제 좀 패셔너블한 안경을 끼고 나오셨던데 제가 가장 놀란 건 제가 변호사를 96년부터 하고 있는데요.
네.
저렇게 영장 실질 심사를 받으러 오시는 분 중에 스커트 정장을 입고 오신 분은 처음 뵈는 것 같아요.
스커트는 보통, 치마는 보통 안 입나요?
예, 왜냐하면 사실 경찰서 유치장 내지는 서울구치소 또는 구치감에서 대기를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럼 그런 데서 대기하는 시간, 또 여기에서 영장 실질 심사를 받으면서 뭐 법정에 있는 시간은 그렇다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그런 구치소에 가까운 상황에서 대기를 하는 시간, 그리고 또 구속이 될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랬을 때 치마를 입고 대기하는 것도 불편하고 치마를 입고 있다가 구치소에 수감되는 것도 불편하니까 뭐 우리가 그렇게까지 얘기는 수감될 경우를 대비해서 바지를 입으세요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대기하는 시간이 기니까 바지 정장이나 편하신 옷을 입으세요 이렇게 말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치마 정장은 처음 뵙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보면 앞에 나오는 사람이 여성 변호사인 것 같은데 변호사들도 영장실질심사는 대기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고 조금 험한 장사도 각오해야 되기 때문에 바지 정장 입고 오거든요.
네.
치마 정장을 안 입어요, 여성 변호사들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놀랐어요.
그만큼 구속영장 기각에 대한 자신감을 보인 걸까? 이러한 좀 추측도 해봅니다. 사실 또 하나 좀 포착된 장면이 있습니다. 이 정경심 교수가 출석하면서 기자들이 질문을 하기 위해서 붙잡자 저렇게 변호인을 한번 살짝 봅니다. 변호인이 끄덕 하니까 그제서야 정경심 교수가 답변을 시작합니다. 이 말인즉슨 나 준비한 답변 지금 해도 됩니까? 라고 묻는 걸까요?
네. 대책회의라고도 하고 저희가 리허설이라고도 하는데요.
네.
영장 실질심사 같은 걸 대비해서 또 이렇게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 기자분들한테 질문 받았을 때 답변을 어떻게 하느냐까지 회의를 하면서 변호사들이 대언론 할 때 어떻게 발언을 해야 될지도 다 같이 회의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대비가 돼 있을 테니까. 그리고 정경심 교수님도 이렇게 성격이 뭐 차분하고 그런 성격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PB한테 뭐 텔레그램으로 보낸 걸 보거나 이러면 약간 감정적인, 그리고 이런 사건에 닥치면 감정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개인적인 의견으로. 네.
피의자나 피고인은. 그래서 변호사 의논을 해서 대부분 Q&A를 만들어둬요.
네.
이런 Q가 나오면 이런 답변을 해라. 그래서 아마 아예 답변을 안 하는 경우도, 그러니까 아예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안 하고 가는 경우도 좋을 것 같다.
네.
이런 그 안도 있거든요. plan A, plan B 이렇게 있으니까 끄떡한 거는 답변 안 하고 지나갈 수는 없다.
그렇군요. 네.
답변을 하셔라. 근데 질문 우리가 준비한 Q&A에서 뭐 그 답변을 하시면 된다.
네.
이런 신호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저렇게 변호인을 한번 보고 허락을 받은 후에 재판에 성실히 임하겠다. 기자들의 질문에 이 한마디만 남기고 영장실질심사 법정으로 들어섰습니다. 사실 정경심 교수의 변호인단도 계속 화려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법무법인 3개 그리고 18명의 변호인 계속 유지하고 가고 있는 거죠.
네, 이제 지금 뭐 그 숫자라든가 또는 뭐 여러 가지 그 조국 교수와의 어떤 인간관계를 고려를 해가지고 구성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우선 이제 그 민정수석실 출신의 전 그 특별감찰반장의 그 이인걸 변호사가 있고요. 또 이제 조국 서울대 그 교수 동기 그 판사 출신인 그 김종근 변호사가 있습니다. 이번에 같이 이제 합류하게 된 그 김칠준 변호사 같은 경우는 그 지금 민변 그 부회장 그 출신이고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사무총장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맡고 있는 직책은 대법원 법관 징계위원이라든가 경찰청 그 인권위원장을 맡고 있는데 주로 이제 그 본인이 담당을 했었던 그 사건들은 이석기 그 내란 음모 사건 변호를 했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박노현 전 서울시 그 교육감이 후보 단일화 과정에서 그 매수했었던 그 사건이 있었죠.
네.
그리고 최근에 화성 8차 사건, 거기에서 이제 지금 그 진범으로 복역을 하고 나온 그 바로 윤모 씨의 그 재심과 연관돼서 거기에 그 변호인단에 지금 이름을 넣고 있는데, 자관 이 여러 가지 면모를 보게 된다면 그 어떤 그 숫자라든가 또는 뭐 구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탄탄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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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호사님 지금 근데 정경심 교수 옆에 선 변호인의 얼굴을 보면 지금 저희가 소개한 김칠준 변호사나 이인걸 변호사, 뭐 김종근 변호사의 얼굴은 아닌 것 같거든요. 또 MB정부 내곡동 특검 하셨던 이광범 변호사의 얼굴도 볼 수가 없고 그러면 영장실질심사는 보통 다른 변호사가 하게 되는 건가요?
아니요, 그 변호사님들은 제 생각에 김종근 변호사나 이 김칠준 변호사, 이인걸 변호사 중에 그 사무실 중에 한 팀은 다 들어갈 텐데요.
어떻습니까? 네. 네.
이제 세 팀이죠. 세 팀 중에 들어갈 텐데 지금 있는 변호사님은 어쏘 변호사인 것 같아요.
어쏘라면
어쏘라면 파트너 변호사가 아니라 이제 경력이 좀 더 짧은 변호사님들인데, 예.
네. 약간의 보조 변호사라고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 변호사님들은 저렇게 검찰청에 같이 가서 법원에 이동하고 이걸 같이 하지, 실제 신문에 들어가는 변호사님들은 파트너 변호사라고 해야겠죠.
네. 네. 아. 네.
그 김종근 변호사 아까 우리 그 교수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김종근 변호사는 서울고법 부장판사 출신이거든요.
네.
그리고 좀 전에 이제 법무법인 이름을 슬쩍 얘기하시던데 김종근 변호사가 소속된 법인은 판사 출신, 법관 출신 변호사들이 많은, 이제 전관 출신들이 많은 사무실인데 거기서 영장 대비해서 사건을 많이 하고 그 승소율도 높죠.
네. 그렇군요.
영장이 기각되는 율도 높아서 대부분 재벌 총수들도 뭐 대형 로펌을 선임해 있으면서도 L 모모 그 법인을 추가로 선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그 이인걸 변호사가 들어가 있는 그 사무실 법무법인 땡땡 거기는 뭐 특수부 축소하자고 특수부 검사 싫어하시는 것 같지만 그 법무법인은 특수부 검사 출신 변호사들이 모여 있어요.
그렇군요. 네.
네.
나름의 전문 분야가 있는 법무법인의 한 개씩 한 개씩 총 세 군데를 지금 꾸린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네, 세 팀. 네.
그러면 이 팀장, 영장 심사는 법원 어디서 좀 진행이 지금 되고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보통 서울중앙지법에서 영장심사는 이 서관 319호나 321호 중 이 하나에서 진행되는데 이번엔 321호로 결정이 됐고요.
네.
지금 그래픽 보시면 알겠지만 송경호 부장판사, 영장 전담판사가 영장을 발부할지 말지 결정하게 됐는데 공교롭게도 이번 수사 책임자이자 영장 청구한 이 송경호 차장검사 동명이인이죠.
네.
가까이는 조 전 장관 오촌 조카의 영장 심사 장소와 동일하고요. 이 321호가.
네.
좀 더 멀리 보면 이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 그리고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영장 심사 장소도 이곳이었습니다.
그렇군요. 정 교수 이제 신문이 끝나면 다른 피의자들과 마찬가지로 서울구치소에 가나요?
네.
아니면 조금 더 뭐 예우를 좀 해주나요?
네, 지금은 좀 바뀌었는데요.
네.
예, 원래 이제 이 그 영장을 청구하면 청구 주체가 인치 장소를 그 기재를 해놔요.
네.
대다수가 이제 최근에는 그냥 그 서울구치소로 거의 통일하는 추세로 보여요. 근데 예전에는 어떤 경우는 뭐 검사실에서 대기하게 한다거나 인치 장소를, 아니면 뭐 구치감이나, 구치감이 뭐냐면 검찰청 내부에 또 이 그 교도소에서 조사받으러 나온 사람들을 특별히 또 관리하는 장소, 별도 장소가 있어요.
그렇군요. 네. 네. 아, 별도의 공간이 있군요. 네.
그 구치감에 둔다거나 아니면 어떤 경우는 경찰서 유치장을 빌려가지고 인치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최근에는 거의 서울구치소로 이 통일을 하는 추세고요.
그렇군요.
아마 그럴 가능성이 많고, 서울구치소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만약에 영장이 발부되면 그대로 수감 절차를 밟으면 되는 것이고, 아니면 이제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인치 장소는 뭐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청구 주체가 기재한 대로 그 법원에서 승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정경심 교수 현재 영장실질심사 받고 있습니다. 지금 12시 18분이 지나고 있으니까 한 2시간 정도 가까이 지금 영장심사를 받고 있는 건데, 사실 지금 구속영장 발부 여부도 큰 관심이지만 지금 받고 있는 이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이 몇 시간 진행될지도 큰 관심입니다. 저희가 좀 조사를 해봤는데 지금까지 가장 오래 걸린 그 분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8시간 41분. 그러니까 판사와 검사와 변호인과 피의자가 같이 이제 신문을 하는 시간이 8시간이 넘었다는 거잖아요. 변호사님, 사실 혐의도 많고 정경심 교수도 할 말이 많을 것 같아서 굉장히 저 기록을 깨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일단 우병우 전 수석보다는 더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우병우 전 수석은 5시간에서 6시간 사이였다고 하는 것 같은데 혐의 사실 자체가 그거보다 많죠.
네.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이 7시간 30분이라는데 그거보다도 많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왜냐하면 혐의 사실이 뭐 11가지 정도 되니까.
네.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변호사가 세 팀이 들어가거든요.
네.
그러면 그 이인걸 변호사 팀, 특수부 검사 출신이 많은 팀에서는 검찰의 논리를 반박하는 얘기를 하니까 또 선임료도 다 받았으니까 본인들도 다 그 비용에 대해서 이제 그만큼 봉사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인걸 변호사 팀에서도 또 한참 신문에 대해서 준비를 할 거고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L땡땡 그 법인에서도 이제 판사 출신 법관들이, 판사 출신 그 변호사들이 많으니까 거기 영장 실질 심사를 하는 법관들의 취향 저격이란 말은 부적절하겠지만 거기에 맞춰서 또 변론을 준비했을 거거든요.
네.
그럼 그 팀에서 또 한참 해야 되고요. 아까 우리 교수님이 말씀 잘해주셨는데 김칠준 변호사 팀은 또 이제 민변 부회장이고 또 법관 징계위원회의 위원으로 계시니까 그런 법관들한테는 약간 부담이 되는 자리거든요. 근데 그분이 또 정무 감각에 맞춰서 이 사건에 대해서 또 변론을 할 거예요.
네.
그럼 세 팀이 하면 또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어요. 그리고 정경심 교수님 스타일을 보니까 본인이 또 얘기를 조금 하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피의자 중에서 본인은 얘기 안 하고 싶어 하는 사람도 있는데 또 본인이 꼭 얘기해야겠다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렇군요. 네.
그러면 또 이렇게 세 팀이 하고 본인이 얘기하면 검찰이 거기에 대해서 반박하면 또 변호사들이 반박하고 또 법관도 묻고 이러니까 제 생각에 기록을 깰지는 알 수 없지만 이재용 부회장보단 오래 걸릴 가능성이 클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저희가 영장 실질심사는 비공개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 내용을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이두하 변호사님께서 이제 경험을 토대로 이렇게 잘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사실 구속이냐 기각이냐 갈림길에 섰습니다. 검찰도 그렇고요. 정경심 교수도 그렇습니다. 한 가지 이제 변수가 등장을 했잖아요.
네.
건강인데 이 검찰과 변호인의 이 공방, 판사를 설득해야 되는 그 공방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병이 있는가 이제 이거 따지는데 뭐 지금 정 교수 같은 경우는 뭐 뇌경색 뭐 여러 가지 뇌종양 얘기 등등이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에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는 얘기는 검찰은 나름대로 의사들이라든지 전문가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확인을 했을 거예요.
네. 경색, 뇌종양. 네.
그리고 검찰에서 얘기하는 건 그걸 겁니다. 수감 생활을 감내할 수 있느냐. 이게 이상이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영장을 신청했을 걸로 보이고요.
네.
궁극적으로 아마 이 그 영장 판사님도 진단서라든지 이런 거 뭐 등등을 참작을 해서 뭐 검찰에서 아무리 판단해도 그건 소용없고요.
네.
궁극적으로는 이 사람이 수감 생활을 감내할 수 있는지 여부를 최종 판단하는 거는 판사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군요. 현재 정경심 교수가 MRI나 CT를 검찰에 그리고 법원에 제출했다고 합니다. 일단 검찰은 다른 의사들의 소견을 들어보니까 그 MRI나 CT를 보니까 그렇게 심각한 상황은 아직 아니다. 그리고 뭐 수감 생활을 견뎌낼 수 있다 이렇게 판정한 것 같은데 판사는 이와 별도로 이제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예. 근데 사실 그 건강 여부는 지금까지 전에서는 중요 사건의 경우에 구속 여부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안 끼쳤어요. 그러니까 명재권 판사가 건강에 관련된 영장 기각을 하면서 건강 얘기를 적어서 저희가 깜짝 놀랐던 게 한 뭐 2010년대 들어서서 뭐 그 영장 실질 심사를 안 받은 사람은 대부분 다 구속이 됐고요.
네.
구속 안 된 사례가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영장이 기각되는 그 이유를 봤을 때 건강이란 이유를 적은 걸 받아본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선례가 하나 생겼으니까 이 사건에 있어서 너무 예외가 많으니까 이제 이 경우도 혹시 예외가 있나 저희가 관심을 기울이는 거지만요. 검찰에서는 이렇게 확인을 해줬다래요. 이제 MRI나 이런 거 자료를 받았냐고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진단서를 받았냐고 하니까 확인을 해줄 수 없다라고 하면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확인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걸 보면요. 제 생각에는
네.
병원에서 임의 제출을 받을 수도 있어요. 진료 기록을.
그렇군요.
그렇게라도 확인을 할 수 있는 게 이걸 대응을 해야 되는 게 법정에서 아마 이 변호사들은 다른 진단서를 검찰에 안 낸 진단서를 영장실질심사 받으면서 또 낼 거거든요. 예, 자신들한테 유리한 거.
기습적으로. 네.
그렇다면 이제 검찰에서는 병원에서 뭔가 진료 기록이라든가 이런 걸 임의 제출 받은 데에서 객관적인 진료 기록 같은 걸 좀 내지 않으면 불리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이 사건의 경우는 그런 대비도 검찰에서 했을 것 같습니다.
네. 영장 발부 여부 저희도 이제 촉각을 곤두세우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저희가 다양한 분들에게 영장이 발부될 것으로 보이냐, 구속될 것으로 보이냐 여쭤봤더니 한 부장판사 출신 변호사는 법원이 입시 비리를 다른 혐의보다도 중대범죄로 본다. 그렇기 때문에 영장이 발부될 것이다. 또 비슷한데요. 부장검사 출신의 한 변호인도 입시 비리가 한 사람의 인생을 뒤바뀌는 중대범죄이기 때문에 구속사안이다. 그러니까 사모펀드도 굉장히 중한 혐의이지만 입시 비리도 만만치 않다. 이런 의견을 내주셨고요. 또 한 가지 혐의가 있죠. 증거인멸입니다. 꾸준한 증거인멸 정황이 있는데 법원이 최근 아주 중하게 보고 있는 구속사유 중에 하나다. 그래서 증거인멸 또한 구속을 결정하는 결정적 이유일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해주셨는데 반대로 공범인 오촌 조카가 이미 구속되어 있기 때문에 말을 짜맞추거나 그런 위험성이 낮아서 구속영장이 기각될 것이다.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변호사님께서는? 네, 마지막으로.
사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입시 비리는 그 회복될 수 없는 손해가 발생하거든요. 입시 비리가 있으면 탈락자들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 탈락자들의 피해는 회복이 안 돼요. 일평생. 다른 사건의 피해, 뭐 사기라든가 아니면 뭐 절도라든가 재산범죄는 이제 경제적인 걸로 회복이 될 수도 있고, 그죠? 금전을 공탁한다든가 이런 회복이 될 수도 있고, 다른 것도 시간이 지나면 회복될 수 있죠. 상해라든가 이런 것도 회복이 되는 거지만 이거 입시 비리는 인생에 있어서 회복될 수 없는 손해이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지금 영장을 청구해서 입시 비리 관련 사건에서 영장이 기각된 사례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정유라 씨 사건에 있어서도 이대 교수님 투병 중이었잖아요.
네.
항암 투병 중이었는데도 그분 영장이 기각이 안 됐어요.
네.
그래서 머리도 없으신 상태에서 그렇게 구속이 됐단 말이에요. 암 투병 중인데도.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 사건에 있어서도 그냥 통상적인 원칙대로 가는 거면 구속될 가능성이 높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또 어떤 것도 있냐면 보조금 관리법 위반이 있어요.
네.
그것도 국가 세금이잖아요. 근데 딸 이름으로 해가지고 월 160만 원씩 한 1,000만 원 정도가 이제 그 딸한테 지급이 돼서 이제 다른 용도로 쓰였다는데 그렇게 국고랑 관련된 범죄도 아주 중하거든요. 그리고 또 사실은 이번 사건에 있어서 영장 청구 사실은 안 들어가 있고 고발만 돼 있는데 그 투기자본감시센터에서 뇌물 사건으로 100억 원 이상에 대해서도 이 정경심 교수랑 조국 전 장관이 공범으로 돼 있다고요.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이제 다시 수사를 해야 될 사안이지만 이렇게 중대 범죄가 많으니까 구속영장이 발부될 가능성이 훨씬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사실 조국 전 장관은 그 검찰 개혁 관련하면서 나중에는 전관예우 근절도 얘기했죠.
네.
근데 전관 변호사가 막 또 세 팀이 한 팀은 그 김칠준 변호사님은 형관이나 다름없어요.
네.
왜냐하면 법관징계위원회 징계위원인데 거기서 정무적인 얘기 막 하고 있으면 보통 영장실질심사나 법관들이 너무 정무적인 얘기를 하면 아, 되셨습니다.
네.
변호사님 알겠습니다. 그만하시죠. 의견서 적어내셨잖아요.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징계위원회 위원이 계속 얘기하고 계시면 그거 말 잘 못 가로먹거든요. 이렇게 형관이나 다름없고 다른 전관 변호사님들 들어가 있고 하는 거 보면 본인 사건에 있어서는 뭐 사법개혁, 검찰개혁하고 전혀 상관없는 그 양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근데 그래서 어떻게 될지 저희가 좀 지켜봐야겠지만 원칙으로는 발부 가능성이 높다고 저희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구속 영장 발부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야말로 정경심 교수 더 나아가서 조국 전 장관 검찰의 운명까지도 결정할 오늘 법원의 결정 저희도 기다려 보겠습니다.